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워드프레스 보안 플러그인을 설치해 볼 거예요. 새로 추가를 해서 여기 인기에 가면 뭐 필수적인 것들이 다 있잖아요. 그 중에서 여기거든요. Wordfence 이 플러그인을 설치할 거거든요. 지금 설치, 활성화. 자, 그러면 설치를 할 건데 경고 메시지를 보낼 이메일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메일 입력을 해주고 mailing list에 가입할 거냐 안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약관에 동의해라. 오늘 뭐 어딜 잘못 눌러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뭐 요렇게 경고 받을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뉴스레터에 가입하겠느냐, 이거는 체크해 줘야 되겠죠. 약관 동의해야 되니까. 그래서 계속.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유료는 없죠. 하나 사라고 하는데요. 뭐 no thanks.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면 여기 있어요. Wordfence. 그러면 Wordfence 대시보드에 가서 보게 되면 여기 뭐 빨간 게 표시가 되어 있네, 있네요. 자동으로 업데이트 하겠느냐? 네, 자동으로 업데이트 하면 되죠. 그 다음에는 그 Wordfence Web Application Firewall을, 이게 방화벽인데요. 음, 이거를 해달라는 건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대시보드 이렇게 현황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Wordfence는 이 방화벽하고 그 다음에 스캔 이 두 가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firewall을 설정을 해달라는 건데요. 어, 여기서 할게요. Firewall에 들어가서 여기도 뭐 설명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옵션에 가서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옵션에 가서 여기 Optimize the WordPress Firewall, 이게, 이게 그 문 앞에 보디가드를 세워놓는 거죠. Firewall이라는 건. 그래서 어떤 규정에 맞으면 통과시키고 규정에 맞지 않으면 어, 통과를 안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최적화 할 텐데 뭐 이러이러한 거를 하겠다는 거고요. 뭐 피, 뭐 다른 거 작동하기 전에 방화벽이 어떤 파일들이 돌아간다는 얘기고요. 이거는 설정이 만약 워드프레스가 두 개 이상이라면 그럼 이 프로그램도 두 개 이상이 깔릴 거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는 하위 디렉토리에 있는 걸 먼저 어, 방화벽을 설치하라는 얘기고요. 이건 저절로 이렇게 잡았다는 얘기고요.
여기 파일을 건드릴 거니까 미리 다운받아서 혹시 문제가 되면 이거로 백업 하라는 거거든요. htaccess 파일이라는 거. 저는 이걸 일단 다운을 받고, 그래서 이제 설치가 됐대요. 자, 이렇게 놓고 여기 보면 Advanced Firewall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걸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해보면 이제 기본적인 거 말고 뭐 예를 들어서 이 아이피 주소는 룰하고 상관없이 통과시켜줘 하고 아이피 주소를 적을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렇게 firewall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해놓고 기본 이제 세팅으로 그냥 하는 거죠. 이제 firewall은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Firewall은 이렇게 해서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스캔을 해서 뭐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스캔에서 여기 Start New Scan이 있어요. 이걸로 요거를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가능한 거니까 요 나머지들이 있어요. 서버 상태라든지 뭐 파일이 파일 변경이라든지 malware scan이라든지 이게 이제 malware가 있는지 이제 한번 스캔을 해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네, 여기 스캔, 아까 firewall은 설치를 했으니까, 방화벽은 설치를 했으니까 여기서 스캔 해보는 거죠. 이거는 좀 시간이 걸려요. 보니까 서버 상태하고 요 취약한 스캔 요 두 개가 지금 문제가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있어요. 어, 내용을 이렇게 읽어보면 되고요. 음, 여기 tool을 보게 되면 이제 위에 이건 이제 안 봐도 되겠죠. 위에 live traffic이라 그래서 이제 실시간으로 보여주거든요. 이걸 지금 설치해서 별로 안 보이는데 다른 사이트의 그 live traffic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Tools에서 이건 저고요. 저고요. 지금 이 블락이 된 게 뭐 브라질, 싱가포르, 그 다음에 미국, 싱가포르, 미국, 지금 오후 한 시서부터 지금 이만큼이 지금 다 블락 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 이런 보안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워드프레스에서. 그러니까 이 Wordfence를 하나 설치해 놓으면 기본 세팅만 가지고도, 그러니까 여기 아까 firewall이나 스캔 정도만 가지고도 어, 이런 거를 해줘요. 무료인 경우도. 그러니까 설치해서 하는 게 좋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